다 찍어 미국 가져가니까 요거 찍은 것만 좀 따로 보내주세요.
Let's go.
아까 부장로님은
네, 시작하세요.
10곡 안 됩니다. 입에 다 넣어요. 거꾸로 불어요.
네, 올라가세요.
어디서부터 노래를 따라해야 되는지.
예?
10곡.
아, 이거 한
두 곡. 나의 살던 하고 네. 딴 사람 하게 빨리.
세 곡.
꽃 달굽고 아기 진달래 울고 불고 꽃대굴 인동산 속에서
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
꽃동네 새동네 의은 동네 그 속에서
남쪽에서
그립습니다.
내가
예수 양버들
춤추는
동네 속에서 놀던 때가
그립습니다. 할렐루야.
네. 한번 더 가요?
그런 거야. 조금 뭐 영.
끝난 거예요?